이번 사고는 순천완주고속도로 동전주 부근에서 발생한 화물차 사고 현장입니다. 이 사고로 사고 차량이 2차로와 갓길에 걸쳐 옆으로 넘어져 있습니다. 고속도로 주행 시 화물 차량의 감속운전과 졸음운전에 유의하시고 집중운전으로 안전운전하세요. 또한 앞차와의 차간 거리를 충분히 유지하여 긴급 상황 발생 시 충분한 제동거리를 확보해 주세요. 사고 구간을 지날 시에는 2차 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비상등을 켜신 후 감속 운전해주세요. 지금까지 대한민국 국민안전채널 인큐TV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